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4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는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 이 말씀은 좀 부담스러운 주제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자기의 몸을 자기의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내 마음대로 이렇게 움직이니까 내 몸은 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자기의 어떤 성적인 욕망이나 성적인 취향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나의 은밀하고 사적인 나의 사생활이기 때문에 간섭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생활에 간섭하는 것을 아주 싫어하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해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간음하지 말라. 마태복음 5장에서도 예수님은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을 하였느니라 말씀합니다. 마음의 성적인 욕망을 품는 것 자체가 간음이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은 누구나 본능이 있어요. 너무나도 아름다운 여자가 앞에 이렇게 지나가고, 권사님 왜 웃으세요? <laughs> 아주 멋진 남자가 이렇게 내 앞을 지나가는데 안 쳐다보는 사람이 있어요? 예, 나는 마음이 돌 같아서 안 쳐다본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본능은 다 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남자든 여자든 그 사람을 못 잊어버리고 집에 가서도 생각하고 그날 밤에도 생각하고 한 달, 두 달 계속 마음에 품고 있다면 죄로 연결되기가 너무 쉬워요. 그게 바로 음욕을 품고 있는 거죠. 마치 암탉이 알을 병아리가 될 때까지 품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음욕을 품고 있는 것은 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성경은 왜 이렇게 단호하게 간음을 죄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구약 성경을 보면 간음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 동사가 나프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구약 성경 전체에서는 34번 나오는데 레위기에서는 4번이 사용되었습니다. 특별히 레위기 20장 10절을 보면 이 단어의 의미가 무엇인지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우리 레위기 20장 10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20장 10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여기에 나아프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나아프라는 단어가 쓰였고요. 그 간부와 음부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말씀에 보면 간음한 남자가 어떤 상태인가, 남자의 결혼 여부에 대해서는 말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간음하는 여자의 신분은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간음하는 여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다른 사람의 아내라는 거예요. 이미 결혼한 여자, 남편을 두고 있는 여자인데 그런 여자와 간음하는 것, 이미 결혼한 남의 아내와 성적인 부정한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이 바로 간음으로 규정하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 간음은 결혼을 깨뜨리고 가정을 위협하고 파괴하는 중대한 범죄로 성경은 보고 있습니다. 구약성을 찾아보면 간음을 규정하고 있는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남자가 다른 사람의 아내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경우, 레위기 18장 20절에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남자가 다른 사람의 약혼녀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경우, 신명기 22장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약혼녀는 결혼을 약속한 여자, 정혼한 여자를 말하는데 약혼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이미 남편을 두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해요. 고대 이스라엘에서는 이 정혼을 많은 증인 앞에서 결혼 전에 행하는 예식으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혼을 했다, 약혼을 했다, 이 말은 법적인 권리가 부여되기도 하고 공식적으로 이혼 절차를 밟아야만 그 관계가 깨어지고 파괴될 수 있는 중요한 관계로 보았어요. 세 번째는 결혼한 여자가 자기 남편이 아니라 다른 남자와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를 다 보면 구약 성경에서 말하는 간음은 뭐예요? 결혼한 가정을 파괴하는, 위협하는 행위를 뜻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구약 성경에서 간음을 엄격하게 금지하고 있는 이유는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앞에서 합법적으로 가정을 이룬, 결혼을 한 가정을 이룬 그 가정을 하나님이 보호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울타리, 최소한의 울타리가 7계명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 7계명은 정상적인 결혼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간음이 법적으로 금지하고 있는 이유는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성윤리를 강조하기 위한 것보다는 사실은 가문을 보존하고 자기의 후손을 계속해서 보호하고 유지하기 위한 것이 그 목적이 1차적인 이유였습니다. 그들이 성을 잘못 사용해서 발생하게 될 그릇된 여러 가지 결과들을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그렇게 가정 안에서만, 결혼한 관계 안에서만 성적인 관계를 맺도록 강조하고 법으로 만들어 놓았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가문을 보존하는 것, 자기의 후손을 보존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가정의 생존, 자기 미래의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로 보았습니다. 가족은 스스로 생존에 필요한 물건을 만들고 그날 그날 일용할 식량을 마련하는 최소한의 구성원이었어요. 그래서 이 가족이 무너지게 되면 생존의 기반이 다 흔들리게, 뿌리채 흔들리게 됩니다. 가정 안에서 상속할 재산을 물려주고 자기 아들, 적법한 아들에게 상속자로 세워서 그에게 상속하고 또 자기의 노후를 보장할 수 있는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이 가정에서 이루어지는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에서 결혼 생활 또 부부 관계가 가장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만약에 간음으로 인해서 다른 여자에게 한눈을 팔고 다른 여자와 관계를 맺어서 후손이 생기면 가족을 보호할 수 없고 상속의 문제도 생기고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문제가 생기면 이 하나의 가정은 깨어지게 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간음이라는 것은 가정의 존재를 흔드는 중요한 범죄였어요. 간음이라는 것은 한 남자, 한 여자의 은밀한 어떤 개인적인 양심의 문제, 성적인 타락의 문제만이 아니라 심각한 사회 문제로 국가의 기반을 흔드는 문제로도 나아갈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제7계명의 의도는 남편과 아내가 충실한 관계, 결혼 관계를 유지하여서 그들의 기존의 기반인 가정을 잘 지키고 잘 보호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었어요. 간음죄에 대한 처벌은 그래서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두 가지 경우로 성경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데, 첫 번째, 간음을 하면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신명기 22장 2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신명기 22장 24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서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 안에 있으면서도 소리 지르지 아니하였음이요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음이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서 악을 제할지니라. 두 남녀가 결혼 관계 아니라 결혼 밖의 관계에서 서로 성적인 부정함을 저지르게 되면 그 두 사람을 끌어다가 놓고 이제 돌로 쳐서 죽이라. 그렇게 함으로 너희 가운데 악을 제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는 돌로 쳐 죽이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불태워 죽이는 거예요. 다 죽이는 거예요. 성적인 범죄를 그렇게 무섭게 다룹니다. 창세기 38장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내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그러니까 행음을 함으로, 간음을 함으로 죄를 범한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끌어내서 불태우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간음이라는 것은 공동체, 가정을 뛰어넘어 공동체 전체에도 악을 번지게 하기 때문에 공동체는 간음한 자들을 끌어내어 불로 태워 죽이고 돌을 쳐서 죽여라, 이렇게 강하게 중범죄로 여기고 있습니다. 간음은 하나님을 거스르는 중대한 범죄로도 여겼어요. 그래서 간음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를 파기하는 악한 행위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20장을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를 사래를 누이라고 말하니까 너무나도 아름다워서 그 아내 사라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하고 잠자리를 같이 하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날 밤에 꿈속에 나타나셔서 그의 악한 행위를 막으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의 아내, 남의 아내를 범하는 것을 하나님을 향한 죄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우리 창세기 20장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여인에게
아멘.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아비멜렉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여자 남편 있는 여자다. 가까이 하면 안 된다. 가까이 하면 너는 죽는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너를 막아 나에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다. 여러분, 남편이 있는 여자를 범하는 것은 누구에게 죄를 짓는 거예요? 하나님께 죄를 짓는 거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9장을 보면 요셉은 이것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젊고 아름다운 요셉을 유혹합니다. 큰 집에 여자 자신과 요셉 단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노골적으로 이제 접근을 하는 거예요. 집요하게 유혹합니다. 여자가 요셉과 잠자리를 할 수 있는, 아무도 안 보니까 좋은 기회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속 유혹을 합니다. 반대로 여러분, 요셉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요셉의 아 그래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 앞에서 악을 범할 수 있는 아주 위기가 내 인생에 닥쳤구나. 기회가 아니라 위기로 여겼다는 거예요. 창세기 39장 8절과 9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9장 8절 9절 함께 읽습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러분, 지금 요셉이 고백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범함으로 누구에게? 하나님께 죄를 범하겠습니까? 여러분, 구약시대에 여성의 주인은 남자였고 여성은 남자의 소유물로 여겼어요. 그래서 시민을 카운터할 때 여자들을 잘 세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다른 사람의 아내를 범하는 것은 1차적으로 그 여자의 주인은 남편에게 죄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셉은 남편 보디발에게 내가 죄를 짓는 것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내가 죄를 범하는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간음은 사람 앞에서 죄를 짓는 것 이전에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죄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탈무드를 보면 어떤 경우에도 정당화할 수 없는, 용서받을 수 없는 세 가지 죄가 있다고 소개를 하는데요. 첫 번째가 우상숭배, 두 번째는 다른 사람을 고의로 죽이는 살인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간음죄입니다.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이처럼 간음을 아주 중대한 죄로 여기고 무겁게 죽음으로 다스렸어요. 간음하는 사람을 불태워 죽이고 돌로 쳐 죽이는 것은 그만큼 이 간음이 공동체를 위협하고 가정을 깨뜨리는 심각한 죄로 여겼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사도 바울은 간음을 자기 몸 안에 짓는 죄다, 자기 몸에 짓는 죄다 이렇게 가르칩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6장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8절 함께 읽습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
자기 몸에
음행하는 자는 자기의 몸에 죄를 짓는 거다 말씀하는 거예요. 또 간음은 음행은 하나님께 받은 이 거룩한 몸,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머무시는 이 성전인 우리 몸을 더럽히는 죄다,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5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한 몸을 이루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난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되었는데, 이 몸을 가지고 창녀와 몸을 섞는다면, 다른 여인과 몸을 섞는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더럽게 하는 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앞에서 설교를 시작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은 이 제7계명을 엄격하게 적용하십니다. 그래서 간음하는 행위는 우리가 실제로 행하는 행위만이 아니라 마음으로, 생각으로 음욕을 품고 있는 것만으로도 죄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5장 27절 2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7절 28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은 간음을 행위의 문제만이 아니라, 겉으로 드러나는 행위만이 아니라 마음의 의도를 품고 있는 것도 죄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이혼의 문제도 간음과 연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6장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16장 18절, 18절인데요. 아직 수정이 안 됐네. 제가 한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여러분, 아내가 살아있는데 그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것이 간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을 보면 제7계명은 우리에게 허락된 이 결혼 생활이 얼마나 신비하고 거룩하고 소중한가. 하나님이 아름다운 가정을 건강하게 가꾸고 지키고 보호할 수 있도록 간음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결혼으로 두 남녀가 결합하는 것을 거룩하게 여깁니다. 결혼은 하나님이 두 사람을 짝지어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람과 사람이 서로 이렇게 눈이 맞아서 사랑하게 되고 계약을 맺어서 결혼했기 때문에 뭐 우리가 합의해서 결혼했으니 합의해서 헤어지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결혼을 한다는 것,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결혼을 맹세하고 고백하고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체결된 언약이기 때문에 사람이 마음이 안 맞는다고 그렇게 막 체결된 언약을 깨뜨리고 사람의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마태복음 19장 5절과 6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9장 5절 6절 함께 읽습니다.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마음대로 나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제7계명 간음하지 말라라는 이 내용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간음하지 말라라는 명령을 우리에게 하십니까? 결혼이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짝지어 주신 이 가정, 이 가정이 소중하고 아름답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고 보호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간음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 우리가 잘 기억하고 내 옆에 있는 아내, 나의 남편, 우리의 배우자에게 충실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가정을 세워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소중한 배우자를 허락해 주시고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정결한 마음, 정직한 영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서게 하여 주셔서 주님의 마음으로 배우자를 섬기고 돕고 돌보며 하나님 허락하신 가정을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감동 충만하신 역사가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허락하신 가정을 소중히 여기며 신실하게 세우기를 소망하는 우리 중앙성결교회 모든 가족들 위에, 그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